준비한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건설 현장 거푸집 목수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로 사는 것, 그러한 삶보다는 목수로 사는 그러한 시간이 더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자연 이러한 목수로서의 삶을 통해서 자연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데, 이는 인본주의 세상이기도 하지만 더 리얼하게 표현하자면 약육강식의 동물의 본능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더욱 옥죄고 가진 자는 없는 자를 더 짓눌러서 숨을 못 쉬게 합니다. 대기업 건설회사에서 민주노조가 있는 곳에 노동자 권리를 주장한다고들 하지만 노조 안에서 노조의 팀장의 행포는 가히 무소불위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는 목수를 한낮을 지켜보다가 저녁이 되면 마음에 안 든다고 그 자리에서 당장 해고시키는 것은 상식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때마다 마음속에 울분이 솟구칩니다. 노동자가 있어야 팀장이 있는 고로 해고를 시키는 당신이 해고되면 안 되겠냐고 속으로 수없이 반문도 하지만 역시 그 말은 입 밖으로 절대 내지 않습니다. 이것이 저는 지혜 있는 행동이라 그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혹자는 노동자가 살아야 사회가 좋아진다고들 합니다. 목수가 노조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런데 대기업 건설회사에는 절대 발도 붙이지 못합니다. 이러한 노동 현장이 어떻게 민주노조입니까? 지방에서도 서울 집회에 참석하지 않으면 당장 일을 하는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서울 집회에 참석해야만 합니다. 어제도 대구에 있는 많은 노동자들이 생업을 포기하고 서울에서 노란 봉투법, 또 정권 타도 서울 집회에 많이들 참석했습니다. 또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노조가 없는 대기업의 건설회사에는 한 달 한 20일 이상 근무하면 하루치 유급을 주는데 그것도 없고, 또 빨간 날 공휴일 날 유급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실의 노동 현장입니다. 이러한 사회 현상을 지켜보는 목사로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속으로 이러한 생각도 해봅니다. 어차피 이 세상은 악한 마귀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세상이라 비정상이 정상이 되어 돌아가는 세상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나만은 이 세상의 풍습에 따라서 출렁이는 물결과 파도가 되지 않겠노라 마음을 다잡고 일을 하다 보면 같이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은 가끔씩 저를 골탕 먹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자기들이 유리할 때면 한국말을 잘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자기들이 실수를 하거나 불리할 때가 되면 한국말 잘 몰라요 라고 말하며 뻔한 거짓말에 핑계를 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참아야지 하고 알고도 썩고 모르고도 속으며 인내하지만 저도 금세 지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주기도문을 외우는 것이 일상이 되었으며 또 참고 버텨내며 사사기에 등장하는 그러한 성경 구절을 줄곧 생각합니다. 그때 그들에게는 왕이 없으므로 그들이 그들 마음에 좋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따라서 이번 주에 저는 사사기 그 설교를 하고자 준비했습니다. 사사 중에 기드온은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그 성경 입장으로 나누어서 여기 오늘 본문 사사기 6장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6장에는 이스라엘 그 첫째 현상을 말해주는 배경과 두 번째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찾아와 대면하면서 소명을 주는 장면, 그리고 세 번째 기드온이 하나님을 믿고 조심스레 계획을 일으키고 거듭 반복하여 자신이 이스라엘 구원자임을 확인한 그러한 장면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0절까지 이스라엘이 압제받는 상황과 그 이유에 대한 배경을 말씀하고 있으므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첫째는 1절에서 6절까지 이스라엘이 7년 동안 미디안에게 압제를 받는 장면과 그들이 너무나 고통이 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는 그런 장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7절에서 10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의 압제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회복하여 구원해 주실 것과 미디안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준 이유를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를 또 다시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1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이번에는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서 7년 동안 그들을 섬기게 하였더라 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기 앞 여호수아를 살펴본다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의 민족의 수대로 땅을 분배하고 나누어 가졌고 하나님이 가나안 칠족속을 진멸하는 그러한 준엄한 그 명령을 간직하고 있었지만 아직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인 아말렉과 요단강 동쪽에 있는 미디안 족속이 무서워서 그들 스스로가 산에 숨어서 굴과 웅덩이를 파고 산성을 만들기에 바빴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완전히 상황이 역전되어서 거꾸로 돌아가는 것으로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과 아말렉이 강하고 이스라엘은 약해서 이러한 현상을 맞았다고 그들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1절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였고 10절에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고 하나님이 직접 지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 미디안인은 메뚜기 떼와 같이 무수히 떼를 지어 올라와서 곡식과 가축을 수탈하며 이스라엘 땅에는 먹을 양식이 없어서 궁핍함이 너무도 심해 견딜 수가 없어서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상황을 6절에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 이어서 다시 반복해서 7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인으로 하여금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라는 이유를 설명하는 그러한 상황을 말해줍니다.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 바라본다면 얼마나 이스라엘이 돌아와 그 당신을 찾고 고대하고 기다렸다는 것을 반증해주는 것이라 저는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줄 것이라 약속하며 이는 하나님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하여 이끌어내신 그러한 예로서 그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 첫째 그 이유를 보겠습니다. 그들은 지금 고통당하는 이유는 두려울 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림자 같은 허상인 눈앞에 보이는 아말렉과 미디안인을 더불어 그들의 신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 앞에 나열된 모든 상황은 우리 신앙의 장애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위한 그러한 시련이고 훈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나에게 현실적인 악조건과 어려운 상황이 눈앞에 놓여있다 할지라도 이 말은 그대로 똑같이 적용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이 약속한 한 선지자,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었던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선지자 곧 그 하나님은 기드온을 찾아와 소명을 주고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그렇게 그에게 각인시켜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를 들어 출애굽기 3장 12절에 모세에게, 여호수아 5장 1절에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오늘 본문 6장 12절에 겁쟁이 기드온에게 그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약속을 해 주십니다.
여기 본문에도 그는 원하지 않았지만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찾아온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모세를 시내안 떨기나무에서 부르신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성경의 떨기나무라 하면 우리나라의 그 자식은 아카시아보다도 볼품없고 작은 그런 가시나무, 가시가 있고 제목으로는 절대 쓸 수가 없는 정말 형편없는 땔감으로밖에 쓸 수 없는 그러한 나무입니다. 모세도 이와 같이 80이 다 된 노인으로서 인간적으로 본다면 양치기로도 소망이 없는 그러한 목동이었습니다. 그는 늙고 나약한 가시떨기 같은 모세를 찾아오신 그처럼 넓은 마당에서 짐승과 함께 다 즐겁게 노래 부르며 타작해야 하는 일을 좁고 움푹 패인 포도즙 틀에서 혼자서 그 비밀스레 밀타작을 하는 쪼잔한 기드온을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와 큰 용사라 호칭하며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을 그대로 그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라고 말입니다.
아멘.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은 여호와의 사자에게 단호하게 반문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미디안이 우리를 납치하고 지금 혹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잠깐 기드온과 이스라엘의 지금의 심령 상태를 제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한 그러한 상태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한 상태를 말하는 것은 선민의 특권이 사라진 그들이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선택권에서 멀어진 이방인 개와 돼지 같은 삶, 즉 순종하거나 잡아먹히는 동물적인 존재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지금 미디안의 그 돼지나 개로 살고 있다고 생각하므로 이 의기소침에 싸울 그들과 맞서 싸울 엄두도 내지 못하고 웅덩이에서 굴에서 기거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명령합니다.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에게서 구원하라 라고 말입니다. 기드온은 또다시 거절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의 집안도 형편없는 므낫세 집안의 그 사람이고 또한 므낫세 집안 중에서 저는 제일 미약한 자가 아닙니까? 이 말을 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합니다. 옳도다. 너의 능력으로는 되지 않으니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올라가 미디안을 점령하라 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능력 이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받은 기드온은 이제야 마음문을 반쯤쯤 열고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표징을 보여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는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허겁지겁 손님 대접을 하기에 이릅니다. 기드온은 손님을 위하여 염소를 잡고 빵을 구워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는 이 음식을 먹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에게 약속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바위 위에 진설한 고기와 그 위에 부어진 국물이 함께 번제물처럼 불타서 향기가 되어 진동을 합니다. 기드온은 이때가 되어 비로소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하나님의 임재를 확실히 체험합니다. 그래서 그는 여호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의 살롬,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도 죽지 아니하였구나 라고 부르게 됩니다. 저 또한 개인적으로 저는 28살에 성령의 불 체험을 하고 나이 50이 다 되도록 유리방황하다가 60이 다 되어 목사 안수를 받고 지금도 목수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드온이 하나님을 믿고 조심스레 개혁을 일으키고 거듭 반복하여 자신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임을 확인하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25절과 26절에 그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여 바알과 아세라 상을 허물고 찍어 그 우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의 제물을 드립니다. 이 일로 인하여 마을 사람들이 크나큰 동요를 일으키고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행위로 하나님은 바로 사람들에게 기드온이 지도자로 부각되는 그러한 그 계기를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여기서 잠깐 진정한 개혁에는 반드시 저항 세력이 있고 전통과 관습을 뛰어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도 기드온은 저항 세력이 두려워서 밤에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허물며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번제도 밤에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지만 일단 한번 불이 붙은 계획은 잘못된 전통도 불태우고 관습도 현재의 상황도 뛰어넘게 합니다. 본문의 이 개척자의 개혁을 기드온이 행함으로 그는 바알과 전쟁의 용사로 부각되어 여룹바알이라 칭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법은 오늘날 정치인이 자주 사용하는 방법으로서 제자가 선성을 뛰어넘어서는 청출어람이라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숭배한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위하 직길에 모였습니다. 따라서 기드온이 전쟁을 위한 양각 나팔을 불게 되었고 이스라엘 지파 모든 그 분들이 모여들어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한 기드온을 따릅니다. 따라서 이 모든 일은 누가 계획에 의한 잘 짜여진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냥 사건이 그냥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루어진 것으로서 오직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밖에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전쟁에 하나님이 직접 약속하시고 또한 직접 개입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미디안과 벌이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알신, 아세라 신과의 전쟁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때도 불안한 기드온이 하나님께 또다시 증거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전번과 달리 다른 그 상황의 요구입니다. 전번에는 하나님이 자기를 고와 같이 버리지 않았다는 증거이고, 이번에는 하나님의 전쟁에 이스라엘이 동참하여 하나님은 종교적 승리를, 이스라엘은 생활의 승리를 안겨줄 그러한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그 전쟁이기 때문에 기드온은 증거를 요구하게 된 것이죠. 양털 한 뭉치로 마치 어린 아들이 아빠에게 어린 양 하듯이 증거를 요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기쁜 마음으로 기드온의 부탁을 다 들어주고 또 무엇을 요구하나 바라보는 것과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하다면 이제 오늘 6장의 본문에서 세 가지 결론을 우리는 도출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첫째, 생활에 어떤 문제가 나타나면 그 문제 너머 영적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하여 자세하게 알아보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 문제를 바라보고 두려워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문제되게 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이유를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
물론 오늘 본문에서 미디안이 침공한 이유는 그들이 힘이 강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악을 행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 하나님이 교육용으로 그렇게 하신 것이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둘째, 풀지 못할 문제가 나에게 나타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에 어서 달려오라고 주는 하나님의 사인이며 또한 더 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소명임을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계획에는 반드시 자신의 한계에 뛰어넘는 그러한 난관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피할 길과 극복하는 하나님의 지혜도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재의 문제가 디딤돌이 될지 장애물이 될지는 하나님의 옳고 바른 성경 지식, 정의에 대한 믿음의 그 판단 여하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 가지를 묵상하는 한 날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어떤 문제가 있다면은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 방법대로 한번 살아보자, 그렇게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